자, 우리 흥선대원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흥선대원군은 이 세도 정치가 끝나고 난 다음에 고종의 아버지로서 정권을 잡게 된 인물을 말하죠. 그는 이제 세도 정치가 망쳐놨던 여러 가지 조선의 문제점들을 개혁하고 무언가 조선을 좀 더 백성들을 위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던 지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뭐 한계점도 명확하겠습니다만 흥선대원군의 내정개혁 중에서도 왕권 강화와 관련된 부분들을 살펴보면요. 자, 우선 그 전 시대의 권력자들이었던 안동김씨를 비롯한 세도 가문들을 완전히 척결했습니다. 그래서 능력에 따른 인재 등용, 과거에는 세도 가문이 모든 것들을 독점했었는데 이것을 최대한 능력에 따라 인재 등용으로 바꾸기 위해 노력했고요. 그 다음에 비변사의 기능을 축소시켰다. 이 비변사라는 것은 조선 후기의 최고 권력기구였으며 특히 세도 정권 때 가장 핵심적인 권력기구, 좀 더 원색적으로 말하자면 권력을 거기 여기서 모두 독점했던 기구였습니다. 그래서 본래 조선의 본래 시스템은 정책을 심의하고 결정하는 것이 의정부고요. 군사 기능을 통괄하는 것이 삼군부거든요. 이 과거의 기능을 부활시키고 비변사의 기능을 축소시켰다는 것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법전을 정비해서 대전회통과 육전조례라는 새로운 법전들을 이제 만들었고요. 다음으로 경복궁 중건, 네, 보겠습니다. 사실은 이제 이것이 이 대원군의 흑역사라고 흔히 불리는 것인데, 경복궁은 임진왜란 때 불이 탔었고요. 이 임진왜란 때 불탄 경복궁을 왕실의 위엄을 위해서 다시 중건시키겠다고 선언한 겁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나라가 굉장히 돈이 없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여러 가지 무리수를 저지르게 됩니다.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. 원납전이라든지 당백전 같은 게 있는데요. 원납전이라는 건 강제로 거둔 성금을 말하고, 당백전은 돈이 모자란다는 이유로 돈을 더 찍어냈던 것을 말합니다. 고액의 화폐였는데 갑자기 돈을 막 찍어내게 돼 보니까 어떤 현상이 발생했다. 네, 물가가 상승하는 인플레이션 현상이 발생해서 경제에 대혼란이 왔고요. 그 다음에 양반들의 묘지림을 벌목하고요. 백성들을 공사장에 징발해서 백성들의 원성을 많이 불러일으켰다는 거죠. 뭐 일하는 거 뺏기고 공사장에 강제로 끌려와서 노역을 했으니 당연히 백성들이 원망이 많았겠죠. 그 다음에 또 돈이 모자라니까 성문세, 그래서 사대문을 출입하는 백성들에게 돈을 받았어요. 이렇게 이제 무리하면서까지 왕실의 위엄을 세우려고 했던 부분, 이런 부분에서는 좀 대원군의 좀 부족한 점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만, 기본적으로 세도 정치의 잘못된 점들을 많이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점은 우리가 좀 높게 평가할 수 있겠죠.